메타와 구글 같은 빅테크가 18만 명을 해고할 때 월가 큰손들은 화장실 수리 회사에 수조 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자녀에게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라고 말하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10년 전 공식으로 아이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충격적이게도 월가의 돈은 이미 다른 곳으로 옮겨갔습니다. GPT-4가 변호사 시험을 통과하고 코드의 절반을 짜는 시대에 우리가 평생 어렵다고 배웠던 지식노동의 가치는 바닥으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쉽다고 생각했던 손으로 하는 일은 이제 금값이 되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 AI 시대에 완전히 뒤바뀐 노동시장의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어떻게 기계가 변호사 일을 대신하는데 화장실 변기 고치는 건 못한다는 거야? 라고 말이죠. 하지만 이건 이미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상을 이해하려면 먼저 모라벡의 역설이라는 걸 알아야 해요. 컴퓨터가 체스 세계 챔피언을 이기는 건 이미 20년 전에 해냈지만 4살짜리 아이가 숟가락으로 밥 묵고 계단 오르내리는 건 여전히 못합니다. 당신이 아침에 커피 한 잔 타는데 걸리는 시간이 30초인데 이걸 로봇에게 시키면 컵 위치 찾기부터 시작해서 힘 조절하고 액체 넘치지 않게 붓고 문턱 넘어가는 것까지 수천 가지 변수 때문에 실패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요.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가 평생 어렵다고 배웠던 것들, 변호사 시험이나 복잡한 수학 문제 같은 건 사실 규칙이 명확하거든요. 컴퓨터가 제일 잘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쉽다고 생각하는 걷기, 물건 집기, 상황 판단하기는 매번 상황이 달라서 컴퓨터한테는 거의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설적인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요. GPT-4가 미국 변호사 시험에서 상위 37%로 합격했고 2025년 현재 전체 코드의 41%를 AI가 작성하고 있거든요. 머리 쓰는 일은 기계가 빠르게 대체하기 시작했는데 손으로 하는 일은 오히려 금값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골드만삭스가 2025년 8월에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AI가 본격적으로 확산되면서 미국 노동력의 6에서 7%가 대체될 거라고 해요. 그럼 누가 제일 위험하냐? 컴퓨터 프로그래머, 회계사, 법률 보조원, 고객 상담원, 전부 사무실에서 모니터 보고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일 하시는 분 계시거나 자녀분이 이쪽으로 진학 준비 중이시면 이 숫자 꼭 기억하셔야 돼요.
반면에 건설 현장은 완전히 다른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미국 건설업협회 발표에 따르면 2025년에만 43만 9천 명이 부족하고 건설회사의 92%가 사람을 구하지 못해서 난리래요. 2026년에는 부족 인원이 49만 9천 명으로 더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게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에요. 한국도 똑같은 길을 걷고 있거든요. 대한건설협회 발표를 보면 국내 건설 현장 기능 인력이 고령화로 급감하고 있고 젊은 인력 유입은 거의 끊긴 상태래요.
미국보다 5년에서 10년 늦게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겁니다.
여기서 진짜 충격적인 건 돈 얘기입니다. 미국에서 숙련된 용접 기술자 평균 연봉이 얼마인지 아세요? 10만 6천 달러, 우리 돈으로 1억 4천만 원이에요. 상위 10%는 2억 원을 훌쩍 넘어가고요. 배관공 평균이 8,400만 원, 전기기사가 8,300만 원입니다. 그럼 대학 졸업하고 첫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어떻냐? 평균이 5만 2천 달러에서 6만 8천 달러 사이예요. 심리학이나 사회학, 커뮤니케이션 전공하면 4만 5천 달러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많고요. 한번 계산해 보세요. 대학 4년 다니는데 드는 돈이 미국 기준으로 학비만 16만 달러가 쌓이고 한국은 사립대 기준 4년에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깨지잖아요. 거기에 생활비, 학원비까지 합치면 얼마예요?
20년 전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때만 해도 대학 나오면 무조건 블루칼라보다 많이 번다고 다들 믿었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요. 숙련된 HVAC 기술자가 경영학 석사보다 돈을 더 많이 벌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게 추세라는 거예요. 구스토 연구소 분석에 따르면 지난 5년간 18세에서 25세 기술 종사자들 임금이 물가 상승률보다 16%나 더 올랐대요. 반면에 대졸 프리미엄, 그러니까 대학 졸업장이 주는 임금 혜택은 2000년 이후로 10%나 떨어졌습니다. 완전히 뒤집힌 겁니다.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공급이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미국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중에 22%가 55세를 넘었어요. 국가건설교육연구원 추산으로는 2031년까지, 그러니까 앞으로 5년 안에 현재 인력의 41%가 은퇴한답니다. 그럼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전문 기술자 되려면 8년에서 12년이 걸려요. 지금 시작해도 2030년은 되어야 제대로 일할 수 있다는 얘기죠. 비유하자면 물탱크에서 물이 콸콸 빠지는데 새 물은 졸졸 들어오는 상황이에요. 더 무서운 건 한국이 이게 훨씬 심각하다는 겁니다. 저출산으로 젊은 인구 자체가 줄어들고 있고 그나마 있는 젊은이들은 전부 대학 가려고 하잖아요. 기술직 기피 현상은 미국보다 훨씬 심합니다.
동시에 수요는 폭발하고 있어요. 미국 정부가 인프라에 1조 2천억 달러를 쏟아붓고 있고 데이터 센터 건설 붐도 터졌거든요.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AI 돌리려면 서버가 필요하고 서버 설치하려면 건물이 필요하고 건물 지으려면 사람 손이 필요한데 그 사람이 없어요. 무디스 분석에 따르면 인프라 법안 하나로 건설업 일자리가 46만 개나 새로 생긴다는데 이 일자리 채울 사람이 없다니까요. 한국도 똑같아요. 반도체 공장, 배터리 공장, 데이터 센터 건설이 한창인데 기술자가 없어서 외국인 노동자 없으면 공사 자체가 안 돌아가는 수준입니다.
게다가 젊은 세대 생각이 바뀌었어요. 2025년 설문조사 보니까 미국인 60%가 기술직이 대졸보다 좋은 일자리 얻는데 더 유리하다고 답했거든요. 실제로 직업학교 등록이 2년 연속 두 자릿수로 성장하고 있는 반면에 대학 등록률은 0.8% 성장하는 데 그쳤습니다.
유튜브나 틱톡 보면 요즘 미국 젊은이들이 뭘 하는지 아세요? Blue collar millionaire 검색해보세요. 20대에 냉난방 사업 시작해서 30대 초반에 회사를 사모펀드한테 팔아서 수백억 번 사람들 얘기가 넘쳐나요. 이게 새로운 아메리칸 드림이 된 겁니다.
월가는 벌써 움직였어요. 사모펀드들이 2022년 이후로 배관, 냉난방, 전기회사를 800개 넘게 사들였습니다. 골드만삭스가 실마 서비스라는 냉방 배관 회사에 17억 달러 쏟아부은 건 시작일 뿐이에요. 레드우드 서비스는 4년 만에 35개 업체 인수했고 오리온 그룹은 35개 이상 사들였습니다. 왜 월가가 배관 회사에 돈을 쏟을까요? 화장실 변기 막히면 AI한테 부탁 못 하잖아요. 에어컨 고장나면 챗GPT가 고쳐주나요? 이런 서비스는 경기 안 좋아도 수요가 안 줄어들어요. 사람들이 집은 없어도 살 수 있지만 난방 없이는 못 산다고요.
월가 사람들이 뭘 보고 움직이는지 아세요? 대체 불가능성, 경기 방어력, 공급 구조, 이 세 가지를 봅니다. 배관, 냉방, 전기회사가 이 세 가지를 다 갖췄거든요. 게다가 이 산업이 아직 엄청 쪼개져 있어요. 미국의 냉난방 업체가 2만 9천 개 넘게 있는데 대부분이 소규모 가족 경영이에요. 주인들이 은퇴하면 누군가 사야 되잖아요. 월가가 바로 그 누군가가 되겠다는 겁니다. 한국도 곧 이렇게 될 거예요. 지금 한국 중소설비업체들 가보세요. 주인들 평균 나이가 60대입니다. 10년 안에 이 사람들 다 은퇴하고 자식들은 승계 안 하려고 하면 누가 사겠어요?
구체적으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C라는 친구가 있어요. 18세에 냉난방 기술 견습생으로 시작합니다. 첫 연봉 3만 5천 달러, 학자금 빚은 제로예요. 돈 받으면서 배우거든요. 4년 후에 정식 기사 되면 6만 5천 달러 벌고 10년 후에는 9만 달러 넘어가고 자기 사업 차리면 10만 달러 넘어갑니다. D라는 친구는 18세에 대학 갑니다. 4년 동안 수입은 제로, 학자금 빚은 16만 달러 쌓이고요. 22세에 졸업해서 취업하면 평균 초봉이 5만 5천 달러예요. 근데 매달 학자금 상환으로 500달러씩 빠져나가죠. 10년 후 연봉이 7만 5천 달러까지 올랐다 칩시다. 계산해보면 C가 10년간 번 게 70만 달러, D는 50만 달러예요. 차이가 20만 달러, 우리 돈 2억 7천만 원입니다.
미국 학자금 대출 총액이 1조 8천억 달러인데 연체율이 31%까지 치솟았거든요. 대학 졸업생 3명 중 1명이 학자금 대출을 제때 못 갚고 있다는 얘기예요. 한국으로 치면 서울 사립대 다니면 등록금만 4년에 3천만 원, 생활비 합치면 5천만 원은 깨지는데 폴리텍이나 직업훈련원 다니면 거의 무료거나 오히려 훈련수당 받으면서 배웁니다. 20대 초반에 기술 익혀서 바로 현장 투입되면 월 300만 원에서 400만 원 받고요.
물론 모든 기술직이 장밋빛은 아니에요. 체력 문제가 있거든요. 배관공 평균 커리어가 25년에서 30년인데 무릎 관절이나 허리 디스크 문제로 50대 중반이면 은퇴하는 경우가 많아요. 화이트 칼라는 70세까지도 일할 수 있지만 현장직은 다릅니다. 그래서 똑똑하게 접근해야 돼요.
20대에 기술 배워서 30대 초반까지 현장에서 경험 쌓고 30대 중반부터는 관리자로 가거나 자기 사업 차리는 거죠. 아니면 교육 쪽으로 가서 후배들 가르치거나요. 지역 편차도 엄청나요. 일리노이주 배관공 평균 연봉이 9만 7천 달러인 반면에 다른 주는 6만 달러대에 머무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한국도 수도권이랑 지방이랑 임금 차이가 크죠. 기술 변화도 중요합니다. 스마트홈, 전기차 충전소, 태양광 설치, 히트펌프 같은 신기술 안 배우면 도태될 수 있어요. 기술직도 평생 공부해야 됩니다. 과거처럼 한 번 배운 기술로 30년 버티는 시대는 끝났거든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모든 사람이 기술직에 맞는 건 아니에요. 손재주가 있어야 하고 현장 일을 견딜 체력이 있어야 하고 무엇보다 이 일을 좋아해야 합니다. 억지로 하면 절대 오래 못 갑니다.
그럼 우리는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40대, 50대 부모님들, 자녀분 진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조건 대학이라는 공식은 이미 깨졌어요. 손재주 있고 기계 좋아하는 아이라면 직업학교가 훨씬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직업학교 등록이 2년 연속 16%, 13%씩 늘어나고 있고 한국도 곧 그렇게 될 거예요. 아니, 이미 달라지고 있습니다. 폴리텍 경쟁률 보세요. 예전엔 미달이었는데 요즘은 경쟁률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손으로 뭔가 만드는 걸 좋아하고 기계 분해하고 조립하는 걸 재밌어하고 게임보다 공구가 더 익숙한 아이라면 대학 가서 고생하는 것보다 기술 배워서 일찍 시작하는 게 훨씬 유리할 수 있어요.
지금 하시는 일이 AI로 대체될 수 있는 업무인지 점검해 보세요. 고객 상담, 문서 작성, 데이터 분석 같은 일이라면 위험 신호예요. 반면에 사람 직접 만나고 현장에서 문제 해결하는 일이라면 상대적으로 안전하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회사에서 디지털 시스템 도입할 때 솔선해서 배우고 AI 도구 쓰는 법 익히는 겁니다. 그러면 AI에게 대체되는 사람이 아니라 AI를 활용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퇴직 앞두신 분들은 기술 회사에 넣어둔 퇴직연금 포트폴리오 점검해 보세요. 요즘 빅테크 주식 위험합니다. 대량 해고가 일상화되고 있거든요. 역설적이지만 배관 회사나 냉난방 회사 같은 서비스업 주식이나 펀드도 한번 살펴보시라고요. 월가가 거기로 움직이고 있다면 분명 이유가 있는 거니까요. 실제로 미국에서는 홈서비스 ETF 같은 게 생겨서 수익률이 기술주보다 좋은 경우도 있어요. 만약 퇴직 후에 창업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카페나 치킨집 말고 기술 서비스업을 생각해보세요. 나이 들어서 새로 기술 배우기 힘들면 젊은 기술자 고용해서 관리만 하는 방식도 있거든요. 실제로 미국에서는 50대, 60대가 배관회사 인수해서 성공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정리할게요. 우리는 지금 인지 프리미엄의 붕괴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머리 쓰는 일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어요. AI가 변호사 시험 통과하고 코드의 절반을 작성하는 시대잖아요.
반면에 실물 경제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손으로 하는 일, 현장에서 하는 일, 기계가 대신 못하는 일의 가치가 치솟고 있어요. 월가가 배관 회사 사고 숙련 기술자 임금이 대졸 초봉 추월하고 젊은 세대가 대학 대신 직업학교 가는 현상 뒤에는 다 거대한 흐름이 있는
이 흐름 읽으셔야 됩니다. 자녀분들한테, 손주들한테 알려주세요. 특히 지금이 중요한 이유가 아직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변화를 모르고 있거든요. 한국에서는 여전히 대학 가야 성공한다는 믿음이 강합니다. 근데 이 믿음이 깨지는 건 시간 문제예요. 미국이 먼저 가고 있고 한국은 5년에서 10년 뒤에 따라갈 겁니다. 지금 움직이는 사람은 선구자가 되는 거고 5년 후에 움직이는 사람은 추격자가 되는 겁니다. 10년 후에 움직이면 그땐 이미 늦어요. 그때는 기술 직자리도 경쟁이 치열해져 있을 테니까요.
망설이지 마세요. 자녀분과 대화해보고 직업학교나 폴리텍 설명회라도 한번 가보세요. 퇴직연금 포트폴리오 점검해보시고요. 작은 행동 하나가 10년 후 인생을 바꿉니다.